Do you want to build a phonics? Do you want to build a phonics? 얼어붙은 파닉스 왕국을 구하러 온 엘사 서머와 라바 친구들. 꽁꽁 언 파닉스 왕국을 구하려면 영어로 된 마법 주문을 읽어야 해요. 그럼 영어 주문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? 첫 번째 관문, 모든 알파벳과 알파벳의 소리를 알아야 해요. A says A, apple, apple, B says B, bed, bed. 두 번째 관문, 스파게티, 파스게티. 게에 강세를 두면 파스게티라고 말해도 알아들을 수 있대요. 영어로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려면 영어 단어의 강세를 알아야 해요. 이것이 바로 두 번째 관문입니다. 세 번째 관문, 영어책을 읽으며 영어 실력 쑥쑥쑥! 올바른 reading을 실천하면 보통 아이들은 물론 느린 아이들도 영어를 아주 잘하게 됩니다. 영어책을 읽으며 반복되는 문장과 많은 어휘를 암기가 아닌 기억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영어책 속에 들어있는 문장 구조와 문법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모르는 단어가 나오더라도 상황과 문맥을 통해 의미를 짐작하는 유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라바클래스에서 만나요.